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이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파주 경인중앙선에서 가장 핫한 지역에 있는 신축 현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무려 분양 면적 삼십구 평형이 아주 대형 평수의 집입니다. 아, 오늘 나온 현장의 건물은 총 일곱 개 동 오십육 세대 사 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제곱부터 구십오 제곱까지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고, 실사용 면적은 약 삼십오 평 정도 됩니다. 경의중앙선 운정역 도보 오 분 거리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추가적으로 운정호수공원 도보 오 분, 장 보실 때는 노브랜드마트, 롯데슈퍼 등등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일산의 가장 큰 종합 동국대병원 차량으로 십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옵션이 정말로 어마어마한데요. 뒤에 보이시는 바베큐 그릴, 그리고 한증막 사우나 시설, 안쪽에 에어컨 네 대, 그리고 세탁기, 냉장고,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몸만 들어오면 되는 곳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지금 딱 한 세대 남았는데 정말 인하해가지고 초대박 할인하고 있습니다. 얼른 오셔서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고 얼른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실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에는 어, 신발장이 어디 있지? 이러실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그냥 여기는 이렇게 돼 있지만 이 옆쪽으로 오시면
오, 옆에 뭐 있나요?
옆에 만 크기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오, 양쪽으로 다 있네요.
네, 양쪽으로 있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신발 편하게 신으시라고 이런 공간도 마련이 돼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넓은 크기의 다용도실이 이렇게 창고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와,
여기 보일러도 있고요. 뭐 캠핑하시는 분들, 뭐 아니면 아기 키우시는 분들은 짐 보관하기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와, 여기 뭐 골프백이나 뭐 식자재 이런 거 다 넣어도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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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갑니다. 정말 넓고요. 여기 창문도 이렇게 열, 달려 있기 때문에 환기도 괜찮고요. 정말 어마어마한 공간입니다. 그럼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네, 거실로 나왔습니다. 정말 넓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다.
야, 여기는 분양 평수가 약 서른아홉 평인 것만큼 지금 거실이 굉장히 넓은데요.
진짜 크네요.
엄청 넓습니다. 바닥은 약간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해놨어요. 그리고 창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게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환기도 정말 문제없이 잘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엘이디 전등 굉장히 이쁜 거 인테리어 조명 달아놓으셨고, 어, 우물형 천장에 간접등, 매립등까지 잘 표현을 해두셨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쪽 보시면 아트월도 굉장히 깔끔한 느낌으로 잘 해두셨고요. 여기는 옵션도 좋습니다. 에어컨이 일단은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제가 여기 폭 한번 바로 재볼게요.
네.
가로폭 약 사 점 육 미터 나옵니다.
와우.
<laughs> 진짜 정말 어마어마한 넓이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는 다 보여드렸고 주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와, 진짜 크네요.
네, 정말 크고요. 디귿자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아래쪽으로 보이시면은 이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전부 다 하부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네, 수납 굉장히 여유롭고요. 위쪽에 상부장, 이 밑에도 다 하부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은 정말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어, 이게 대리석이에요. 대리석, 광폭 아일랜드 식탁을 대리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야,
이런 거 하나하나 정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고요. 주방 창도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하이라이트 삼 구짜리, 그리고 식기세척기, 이쪽에는 광파 오븐, 그리고 여기는 밥솥 놓는 자리, 여기 전부 다 이렇게 깔끔하게 아주 실용성 좋게 잘 해두셨어요.
와, 옵션 진짜 빵빵하네요.
네, 옵션이 정말 빵빵하고 집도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냉장고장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 또한 옵션입니다.
아, 장도 진짜 수납 공간도 넉넉하네요.
정말 옵션 굉장히 빵빵하죠. 네, 수납 공간 위에로 보시면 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널널합니다. 그럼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옆에가 이제 안방인가요?
네, 여기가 안방입니다. 허, 여기는 <laughs> 안방도 굉장히 넓습니다. 어, 사실 여기만 보면은 어?
야,
이게 안방이 넓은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어요.
그렇죠.
여기도 폭 한번 바로 재볼게요.
네.
네, 가로폭 약 이 점 칠 미터 나옵니다.
네.
네, 뭐 충분, 이 정도면 뭐 충분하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 뒤쪽을 보셔야 돼요. 네, 이 뒤쪽으로 <laughs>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기대됩니다. 야,
요 화장대 넣는 공간, 여기 옷장, 깨알 옷장 있고요. 이쪽으로 쭉 들어오면 시스템장이 이렇게 쫙 설치되어 있는데 이거 많이들 쓰시죠?
와, 스타일로 이것도 준다고요?
네, 스타일러까지. 요것도 드립니다. 여기는 옵션이 정말 풍부합니다. 굉장히 넓고 창문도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어요.
와, 너무 좋네, 여기.
네, 진짜 좋습니다. 이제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부부욕실로 왔습니다. 자, 부부욕실 같은 경우도 제 이 집에 와서 제가 계속 느끼는 건데 층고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굉장히 층고가 높고 부부욕실도 웬만한 메인 욕실급 크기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건 호텔식 세면대 들어가 있고 여기 변기 있고 샤워기 있는 쪽인데 여기를 약간 층을 줬어요. 그래서 물이 쫄로 넘어가서 미끄러지거나 하지 않으시도록 층을 좀 약간 줘놨습니다.
음.
요거까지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와, 진짜 안방이 미쳤네요.
네. 네, 진짜 미쳤습니다.
더 미친 게 있죠?
더 미친 게 있습니다. 자, 이걸 열고 나가면 아, 저도 정말 이런 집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미쳤습니다.
와, 테라스가
테라스가 정말 넓고요. 지금 보시면 이 뒤에 뭐 나무, 뭐 바베큐 이거 하는 거 그릴, 저 뒤쪽에 저게 뭔지 아세요?
저 뭐죠?
저 한, 한증막하는 사우나예요.
흡연장인가? 와, 대박이네.
저, 저거까지 옵션으로 주신다고 하고요. 위쪽에 어닝까지 전부 다 옵션입니다.
와, 이거 단독으로 사용하는 테라스죠?
네, 단독 테라스고요. 정말 넓게 잘 빠졌습니다. 제가 볼 땐 여기서 정말 축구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살짝 오버해가지고 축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넓네요.
네, 그리고 요게 안방에서 통해 있는데요. 이쪽 두 번째 방하고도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하고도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통로가 두, 두 개나 되네요?
네. 네, 통로가 두 개예요. 그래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여기도 폭 한번 바로 재볼게요. 두 번째 방.
되게 넓어 보이는데,
네, 여기도 되게 넓어 보입니다. 삼 미터 나오고요. 삼 점 사 미터 나옵니다.
와, 중간방 진짜 크네.
네, 중간방이 거의 웬만한 소형 빌라의 안방 수준입니다.
어, 맞아요.
네, 그 정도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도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
그리고 여기는 각 방마다 에어컨도 있지만 이쪽으로 보시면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다 되어 있습니다.
아, 다 되어 있네요.
그럼 이제 세 번째 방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자, 바로 맞은편이죠?
네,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요.
야,
여기도 바로 폭부터 한번 재볼게요.
네.
약 삼 미터 나오고요. 삼 점 이 미터 나옵니다.
야, 똑같네요. 진짜 여기도 크네.
네, 여기도 큽니다. 굉장히 크고요. 이런 것도 전부 다 옵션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네.
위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도, 어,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있습니다.
아, 여기 자녀분 쓰시기에 충분합니다.
자녀분 쓰시기에 정말 널널한 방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요 다음은 이제 팬트리 룸 또 있습니다. 또 보여드릴게요.
팬트리 룸이요?
네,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 정도의 공간이 <laughs> 있습니다.
야, 이거 옵션 이거 또 주는 건가요?
<laughs> 이것도 옵션이에요. 정말 어, 너무 많아요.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집은. 그리고 굉장히 뭐 장도 많고 수납장도 많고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시원시원해 보이고 넓어 보이고, 이쪽엔 그리고 일부러 초록 색깔 타일을 써가지고 살짝 더 깨끗해 보이는 느낌을 네, 주신 것 같아요.
어, 그러네. 더 이쁘네.
되게 이쁘게 신경 잘 써놓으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창문도 있고요. 그럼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제 마지막이죠?
네, 메인 욕실입니다.
야, 메인 욕실도 크네요.
메인 욕실이 진-, 진짜 큽니다. 정말 크고 넓고 깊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세면대부터 뭐 세면대 여기 뭐 밑에 수납장까지 뭐 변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어, 화장실에서 뭐 환기가 잘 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주방에 환기창이 이렇게 크게 나 있습니다. 이것 또한 굉장한 장점인 것 같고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굉장히 넓고 옵션도 풍부하고 테라스도 정말 미친 그런 현장입니다. 어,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매물번호 보시고 저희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